안녕하세요. 파산관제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음, 이번 케이스는 채무자가 이제 어린이집 교사를 하면서 이제 채무가 증대된 사안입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십사일 날 파산 선고가 됐고요. 육십팔 년생입니다. 주로 이제 용산 쪽에 주로 살았죠. 보증금은 이제 추이를 보시면 뭐 그렇게 변동은 없습니다. 오백에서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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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십오 년에 십육 년 사이 유치원 어린이집 교사였고요. 십육 년에 십칠 년 유치원 대체교사. 주로 이제 어린이집 교사로서 쭉 근무를 했습니다. 어린, 어린이집 교사로 근무하면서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대사증후군을 얻고 친정부모 병수발 과정에서 의료비 증가로 오랜 기간 소득이 공백 상태에서 신용카드로 생활비와 치료를 충당하면서 채무가 증가한 측면이 있습니다. 어머니 계시고요. 남편, 그다음에 아들, 중학교 대학 중인 아들이 있습니다. 남편도 뭐 대리운전으로 좀 그렇게 수입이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채무가 얼마 안 되죠. 천구백삼십구만 원. 카드사 한, 한 군데입니다. 근데 육십팔 년생이니까 한 오십두 살이었죠. 그 당시에. 보증금은 배우자 명의로 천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음, 다만 현 채무자 명의 재산 중에 보험해약환급금이 좀 많습니다. 총 칠백칠십이 있거든요. 그래서 채무가 천구백이고 채무가, 아니, 보험해약환급금이 칠백칠십이니까 일부 한 환가를 해서 그 배당을 했습니다. 배우자 명의 주거지 임차보증금 천만 원이 가계의 유일한 재산입니다. 채무자 명의로 가입한 세 건의 보험계약 해약환급금 총 칠백칠십만 원 중 아마 한 사백 정도, 한 삼사백 했을 겁니다. 예. 절반 조금 안 되게 그 정도 하고 신속하게 면책을, 면책으로 종료한 사안입니다. 감사합니다.